농경문 청동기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농경문 청동기는 청동기 시대에 농사짓는 모습을 알 수 있는 귀한 유물입니다. 자, 그러면 만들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보기와 같은 재료를 이용해서 농경문 청동기를 만들 건데요. 진짜 청동으로 만들지는 않습니다. 재료는 농경문 청동기 모형과 가죽끈, 나무막대, 설명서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설명서를 보면서 모형에다가 나무막대로 그림을 새기면 됩니다. 모형에 그림을 그리기 어려울 경우에는 할 수 있는 만큼만 그려도 됩니다. 앞면에는 항아리로 두 손을 뻗은 사람, 그리고 따비로 밭을 가는 사람, 괭이를 치켜든 사람을 새기고요. 뒷면에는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새를 새깁니다. 그리는 게 생각처럼 쉽지는 않거든요. 어, 천천히 천천히 어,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농경문 청동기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은 제 채널 내에 있는 농경문 청동기 동영상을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집에서 농경문 청동기 만들기 재료가 없는 경우에는요, 농경문 청동기 그림 파일을 다운받아서 앞면과 뒷면에 아이들이 색칠을 할 수 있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만들기가 끝났네요. 자, 이렇게 다 새겼으면요, 구멍에 끈을 매달아서 목에 한번 걸어 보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농경문 청동기 만들기였습니다.